아, 바이크 사람이 타니까 엄청 크구나. Hey sir, so nice, nice bike. 2016, 2016. So can I take a picture? Thank you, thank you. 미친 씨, 개쩔어. 미친다. 아니 이게 그냥 볼 때는 몰랐는데, 진짜 실물로 보니까 이거 엄청 괜찮네. 와, 1300. 아, 역시 바이크는 실제로 봐야 됩니다. 와, 진짜 괜찮네 이거. 그래, 가자. 천천히 좀 가주세요. 안녕하세요. 받으세요. 아, 여기 타면서 처음 좀 봤어. 여자분들이에요. 명함 줘야죠. 예.
하나 받아줘. 받았어. <laughs> 오케이, 그죠. 나중에 유튜브에 찍고 있어요. 유튜브에. 아, 받았어요? <laughs> 와, 여기 날씨 좋으니까 아주 명함각 아주 제대로 돼. 세우지도 않고. 와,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살고요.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 큐님입니다. 연못인가? 물이 고인 건가? 그렇습니다. 여기는 자연과 하나 되는 경주입니다. 경주. 이렇게 여기에 제가 중간에 커피 마시러 가다 선 이유는 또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우리 바이크를 처음 타시는 분들, 클러치 조작을 하고 싶은 분들, 스쿠터 타다가 제 영상을 보고 그분이 오셔서 클러치 바이크를 타고 싶다, 기아가 있는 바이크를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또 이제 입문하려 하시는 분들을 위한 큐님표 속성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조용하기 때문에 남들한테 피해도 안 주고 일단 주변에 사람이 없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죠 여러분. 기초부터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 요것이 브레이크입니다. 브레이크만, 기어입니다. <laughs> 기어. 아래로 내리면 내려가고 위로 올리면 올라가는 그런 브레이크. 이렇게 지금 중립인데 하나 내려가면 1단이고 2단, 3단, 4단, 5단, 6단 이렇게 되죠. 6단에서 5, 4, 3, 2, 1 이렇게 됩니다. 2단에서 살짝 내리거나 1단에서 살짝 올리면 중립이 됩니다. 요 정도. 저는 이것도 몰라가지고 유튜브 찾아봤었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됩니다. 대부분의 바이크는 뭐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쪽이 클러치, 여러분 클러치, 이쪽이 브레이크, 그리고 이쪽도 브레이크, 뒷브레이크가 되겠습니다. 이건 브레이크는 오른쪽에 다 모여 있어요, 여러분. 브레이크, 앞브레이크, 뒷브레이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대부분 이 처음 타시는 분들이 이제 <laughs> 정말 실수하시는 게, 이거 벌레가, 야, 오, 죽은 거냐? 어우, 씨. 처음 타시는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뭐 시동은 어떻게든 뭐 걸어서 주든가 하는데, 대부분 이걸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편안하게, 여러분 보이시죠? 편안하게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꼭 이쪽 손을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출발할 거라고 땡기면 간다는 걸 아니까 이렇게 잡으면 여러분 바이크만 앞으로 가고 자기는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잡으면 만약에 내가 생각보다 많이 당겼다, 그럼 바이크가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더 당겨집니다. 이렇게 확 당겨져요. 그러면 뭐 최고 출력 아주 앞으로 발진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바이크 뭐 작살나고 바이크만 진짜 바이크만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잡아서는 안 됩니다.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몇 cc건 간에 이렇게 그냥 잡으면 돼. 편하게 편하게 잡아도요 충분히 뒤로 당길 그게 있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잡으면 뒤로 이렇게 충분히 당겨져요. 그리고 가다가 이게 뭐 더 당기기 모자라다 싶으면은 살짝 조금 위로 잡아도 되는데, 일단 입문자 초보는 이렇게 해서 조금만 스로틀이 조금씩만 움직여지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차피 고속으로 가면 이렇게 잡고 있다가 몸을 누우면은 자동으로 팔꿈치를 이렇게 내리고 누우면은 자연스럽게 악셀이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뭐 손목에 무리를 주면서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그냥 뭐 다른 뭐 구조적인 거 다 띄워놓고 클러치가 어떻게 뭐 붙는지 뭐 이런 거 다 띄워놓고 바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넣어 여러분. 오늘 넣고 이제 얘네들이 다 준비가 되면 클러치를 잡고 요 밑에 시동 버튼 요걸 눌러서 이렇게 시동을 걸어줍니다. 1500인가요? 1500 RPM에 오면은 이제 대충 바이크 출발할 준비가 된 겁니다. 1500에 왔고요. 이렇게 해서 출발할 때 이제 항상 이거 <laughs> 이 뭐죠? 이거 스탠드 안 올리면 여러분 가다가 작살날 수도 있습니다. 스탠드에 커브 틀다 스탠드에 걸리면 바이크 날라가요. 그러니까 스탠드를 먼저 꼭 올리고 그 다음에 클러치를 잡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발은 여기다 먼저, 이 발은 얘를 내비둬. 이 발은 내비두고 여기 이 발만 올려가지고 1단을 넣습니다. 하나 내려가지고 1단을 넣은 거예요. 그 불이 꺼졌기 때문에, 뉴트럴 불이 꺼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처음 타시는 분들은 클러치를 이렇게 살짝 떼시는 게 보이시나요? 이러면 앞으로 가죠. 잡으면 다시 있고, 살짝 떼면 이때부터 앞으로 나간단 말이야. 그럼 이때부터 앞으로 나간단 말이야. 이때부터가 이제 클러치가 엔진하고 이제 뒷바퀴하고 동력이 이제 딱 맞는 부분입니다. 갑자기 놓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갑자기 놓게 되면 이렇게 움직 갑자기 붙으면 회전수가 안 맞게 되면 이렇게 시동이 꺼져요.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들 시동 꺼트린다고 여러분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뭐 잘하시는 분도 시동 꺼트리고 있어요. 시동 꺼트리는데 부담을 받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잘하시는 분들도 처음 타는 바이크는 항상 이 클러치 유격을 타시는 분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당겨보면서, 아, 클러치가 붙는 부분이 어디네 이렇게 잘 타시는 분들도 하니까 여러분들이 뭐 시동 꺼먹었다고 해서 죄가 아닙니다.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이걸 놓으면서, 사실 1호는 이걸 놓으면서 얘를 지금 1500rpm인데 약간만, 굉장히 약간만 들어가게 얘를 하는 겁니다. 얘가 딱 그 앞으로 갈 때쯤에 얘를 당기는 거지. 살짝. 그리고 악셀은 더 이상 감지 않으면 악셀은 가만히 있어. 근데 너무 많이 왔다. 씨. 근데 클러치만 놓는 거야. 딱 그 앞으로 갈 때 어떻게 하냐면, 지금 약간 여기가 그랬지만 악셀을 이렇게 보고 악셀이 딱 해서 바이크가 앞으로 갈 때 얘를 살짝 감어. 그리고 움직이지 마. 오른손을 악셀을 움직이지 말고 클러치만 놔. 그럼 이 지금 1단에 가는 겁니다, 여러분. 1단에 가는 거지. 1단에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출발을 하면 됩니다. 절대 그럴 필요 없고. 그리고 조금 이게 힘드시다 하는 분은 악셀을 조금 감고 있어요. 약간만. 근데 이게 이제 초보들이 힘든 겁니다. 이게. 이게 힘든 건데, 아, 일로 나가는 거 맞네. 약간 악셀을 감고 있다가 클러치만 정말 천천히 놓는 그 연습만 하면 여러분들은 벌써 바이크를 1단에 가는 겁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참 초보자들을 위해 아까 제가 출발하는 법을 알려드렸잖아요. 뭐 기어 변속이야 쉬우니까 여러분 잘 하실 거라 믿고, 또 하나 포인트는 하나 뭐냐면, 이렇게 항상 다닐 때 이렇게 그 브레이크 위에 항상 한 손가락이라도 올려놓고 다녀야 됩니다. 갑자기 뭐가 나올지 모르거든요. 발도 항상 브레이크 위에 있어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정말 사실 고속으로 당길 때는 자기도 모르게 발이 브레이크 위에 있으면은 브레이크를 밟지만, 그래도 애지간한 속력일 때는 브레이크 위에 항상 발이 있어야 되고, 손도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죠? 손도 이렇게 항상 위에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야 멈출 때 확 멈출 수가 있죠. 부릉부릉 부릉부릉. 이렇게 바이크 위에 앉아 있을 때 몸을 조금 이렇게 풀어줘야 됩니다. 잠깐 이렇게 신호에 걸렸을 때나 뭐 이럴 때 목도 이렇게 풀어주고 신호가 오면 출발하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거진 화질이 내 눈에 보이는 이 풍경들의 화질이 거진 4K야. 그리고 또 이렇게 입문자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해줄 말이 있다면, 저는 잘 타진 못하지만은 이제 안전하게 타려고 노력하는 입장에서 이게 또 조심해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 코너를 돌 때, 코너를 돌아 나갈 때 절대로 코너의 끝이 보일 때까지는 급 가속을 하면 안 됩니다. 코너의 끝이 보일 때 그때 가속을 하면 안전합니다. 이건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너 중에는 가속을 하지 않고, 이렇게 지금 코너 끝이 안 보이잖아요. 그럼 가속을 하지 않아요. 안 타가 그냥 코너만 돌다가 이렇게 코너 끝이 딱 보이잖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거죠. 또 코너 끝이 안 보이면 기아를 한 단 내리고 이렇게 또 천천히 또 초보 때는 이렇게 천천히 또 보이면 또 땡기고, 이거는 자동차 운전에도 적용이 되는 겁니다. 또 코너 끝이 보이면은 조금 당겨도 돼요. 다음 이것처럼 코너 끝이 안 보인다. 그럼 또 천천히 가다가 이렇게 하면 또 코너가 보이면 이제 조금 당기고, 이렇게 코너 나오면 좀 당기고. 그리고 항상 나에게 뒷차가 있나 없나를 이렇게 확인을 해줘요, 한 번씩. 그리고 저기 뒷차가 나와 얼만큼 떨어져 있나, 뒷차가 바짝 붙었을 때는 정말 싫죠, 여러분. 네. 제가 갑자기 급정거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 뒷차가 나를 밀고 들어올 거기 때문에 너무 만약에 바짝 붙어 가면은 양보를 해주거나, 양보가 여의치 않다 하면은 수신호로 좀 뒤로 가라, 좀 이렇게라도 좀 해주십시오. 저는 뒤에 차가 한 대 있으니까 앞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다가 이제 앞에 차가 안 오지요. 그럴 때 이렇게 수신호를 해가지고 지나가라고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저 차가 추월을 하든지 다 그 비상 깜빡이를 지금 두 대 다 켜주지 않습니까?
바이크가 앞에 있으면은 자동차가 앞에 있는 것보다 신경 쓰이는 게 또 운전자의 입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보내주면은 우리 이 땅의 아름다운 바이크 문화를 정착시킬 수 있단 말이죠. 이런 작은 행동에서부터. 오, 씨. 아, 가끔 후적이 너무 빵빵 터져가지고 내가 다 놀래 진짜. 아, 방금은 또 왜 이렇게 크게 터진 거야.